자, 오늘은 2024년 6월 29일 저녁 8시 54분, 거의 9시쯤 다 됐는데, 메롤 왕이 나오고 해서 여기는 이제 출애굽 바로 직전 상황 메롤 왕 후반부, 메롤 왕 후반부. 자, 메롤 왕이 통치한 기간은 이렇고 1094년 동안 통치했고 114세로 사망했다. 병사. 야살의 책의 76장에서 그대로 인용을 하는데, 이집트의 통치자 왕 메롤이 통치 기간은 이렇게 됐고, 메롤의 통치자 왕의 몸에 썩어서 악취가 심하게 나는 질병이 크게 악화된 것을 메롤이 보고서 메롤이 그의 아들, 메롤의 아들 아디캄을 불러오라고 지시했다. 메롤이 사망하기 3년 전에. 그리고 그들이 그 통치자 왕 메롤을 대신하여 그 아들, 둘째 아들 아디캄을 그 땅에 통치할 왕의 통치자 섭정왕으로 삼았다. 1463년 메롤 왕의 몸이 썩어서 악취가 심하게 나는 병 3년이 다 되었을 때 통치자 왕 메롤이 114세로 사망했다. 1460년 메롤 왕이 사망해서 수치와 불명예와 혐오감, 몸이 썩어서 악취가 심하게 나는 가운데 죽었다. 그의 종들이 그를 옮기고 그를 조안 미스라임에 있는 애굽의 통치자 왕자들의 돌 무덤에 묻었다. 한편 그들이 평상시에 통치자 왕자들의 장례 절차와는 다르게 그를 방부 처리하지 못했으니 이는 그의 살이 너무 부패했기 때문이다. 그들이 그를 방부 처리하기에 접근할 수가 없었으니 악취 때문이었다. 그래서 그들이 그를 급히 묻었다. 이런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와서 그에 임한 것이 이는 그가 살아있을 때에 이스라엘 민족에게 행했던 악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그에 보응하셨기 때문이었다. 그 메롤이 공포와 수치 가운데 죽었다. 그의 아들 아디캄이 그를 대신하여 통치했다. 아디캄이 요 10년 동안 통치할 때 제대로 못하고 3년밖에 통치를 못하고 4년 차부터 10년까지는 골골골 문둥병으로 고생 아주 계속 하다가 결국 10년차 요때 가서 아디캄도 문둥병으로 사망했어요. 자, 야살의 책 77장에 아디캄이 애굽을 통치할 때 그의 나이는 20세였다. 그가 4년 동안 통치를 했다. 통치 3년째 문둥병이 걸려서 통치 4년째 통치 왕자에서 퇴진 치료를 하다가 10년차째 문둥병으로 사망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 내려간 지 206년이 되는 해까지 아디캄이 애굽을 통치했다. 요게가 206년이 이었대요. 그러나 그의 선조들이 통치를 계속했던 것과 다르게 그가 오랫동안 계속하여 애굽을 통치하지 못했다. 그의 아버지 메롤은 애굽에서 94년을 통치했다. 한편 그는 10년 동안 아프다가 사망했다. 이는 그가 야후 앞에서 악했기 때문이었다. 모든 애굽 사람들이 아디캄의 이름을 그의 선조들 이름과 같이 파라오라고 불렀으니 애굽에서 행하는 그들의 관습대로였다. 파라오의 모든 현인들이 아디캄의 이름을 아후즈라고 불렀으니 이는 작은 것은 애굽의 언어로 아후즈라고 불렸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하 생략했어요. 자, 이집트 파라왕 메롤은 요때 94년 동안 통치했고 애굽에서 94년을 통치했고 1460년에 사망했다. 요때가 모세가 66세, 모세를 죽이려 했던 메롤 왕이 요때 사망했는데 1460년에 사망했다. 그래서 메로르라고 애굽의 통치자 왕 이렇게 해서 불렀어요. 1460년 이집트 파라오 아들 아디캄 4년의 통치, 문둥병으로 왕의 업무에서 퇴진, 왕위만 유지, 장녀 바티아 공주가 실질적인 통치에서 10년째 사망했다. 문둥병 치료 4년차에서 10년차까지 해다가 10년째 사망을 했다. 이집트 파라왕 메롤은 애굽에서 94년을 통치했지만 메롤이 죽기 3년 전에 요때의 파라오의 메롤의 둘째 아들 아디캄을 3년간 섭정을 시켜서 단독으로 1460년부터 해서 실질적으로 3년밖에 통치를 못하고 4년차부터는 문둥병으로 왕에서 퇴진해서 문둥병 치료 중 재위 10년차 문둥병으로 사망했다. 이집트 파라왕이 사망했다는 소식이 전해져서 이 시기 1450년에 모세가 루엘의 집에서 나와 자유스러운 행보를 했다. 모세가 루엘의 집에서 10년 동안 요때 갇혀 지낼 때 보호 감옥 지낼 때가 요 기간 동안이에요. 1460년 이집트 파로 메롤 둘째 아들 아디캄 3년간 통치하고 4년차부터 문둥병으로 고생 후 사망했다. 여기 메롤이 사망할 때, 그 다음에 여기 아디캄이 통치하는 그 기간이고, 기간에 이렇게 됐고, 자, 여기까지.